네, 한미약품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한미약품 여러분들 지금 같이 보시면, 자, 간단하게 좀 설명 한번 드리고 갈게요. 자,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주가 지금 앞전에는 매물대를 터치해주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주가 흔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조정이 올 것 같아서 저희는 모두 익절 대응을 하고 지금 눌림에서 타점을 잡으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눌림 타점 혹시 지금 물려 계신 분들 계시다면 제가 분할 매수 타점 한번 찝어 드릴게요. 그리고 주가 어떻게 방향 잡을지 한번 말씀드릴 건데, 어차피 앞전에 매물대 라인 고점까지 터치해주고 내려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주가 뭐예요? 매집을 해주는 파동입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자리예요. 저희는 단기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먹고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급도 지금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죠. 보면 외국인 지금 환율이 지난주만 해도 1430원이었는데 지금 뭐예요? 1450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도 지금 매수하고 있고요. 기관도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 이제 보셔갖고 아, 난 매도 못했는데 하시는 분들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매도 못하신 분들도 주가 모르죠. 월요일에 또 반등해주면서 급등 쭉 나올 수도 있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우리가 집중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참고로 자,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너무나도 좋은 소식이 뭐냐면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얘는 근육을 오히려 근육량을 늘리면서 지방만 선택적으로 줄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2026년도에 비만 치료제를 선보일 계획에 있습니다. 자, 2026년도에 비만 치료를 선보일 계획이 있기 때문에 2026년도를 대비해서 지금부터 모아가시는 매매, 수익 관점에서 매매하시는 분들 수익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저희 수익 관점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어디서 들어갔냐? 요 구간에서 들어갔고요. 단기적으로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자리 양봉, 이 매집봉 양봉에서부터 들어갔죠. 그러니까 저희는 익절하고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 자리에서 언제 들어갔냐? 잠깐 제가 영상 하나 있는데 그때 제가 뭐라고 하면서 들어갔냐면 여기 보시면 10월 15일이었죠. 10월 15일 날 뭐라고 했는지 한번 잠깐 한번 들어볼게요. 이건 체크할 수 있잖아요. 바닥이냐 고점이냐, 여기 중심가 있죠. 이 중심가까지 오면 그냥 매수하세요. 지금 자리도 뭐예요? 기술적으로 했을 때 저점과 고점이 중심가잖아요. 이 자리에서 그냥 매수하면 됩니다. 1차 매수하고 주가 내려올 때 이 자리에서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하면 되는데, 제가 뭘 기다린다 그랬어요? 우리는 음봉에 매수하지 않고 양봉에 매수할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하고 싶은 핵심 말이 다 나왔어요. 우리 뭐야? 매수할 때 저는 분할 매수를 해요. 그래서 1차 매수 잡았고 내려올 때 2차 매수를 잡았는데, 자, 기준이 뭐였나요? 바로 주가 파동의 원리였습니다. 저점과 고점을 만들었을 때 저점과 고점의 중심가 라인에서 주가가 지지받고 양봉이 나오면 뭐한다? 이 양봉에서 매수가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는데 양봉이 나오니까 여기서 매수를 했고요. 한 일주일 지났을까요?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주가는 뭐예요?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급등 나올 때도 급등 나오고 나서 단기 타점으로 들어가신 분들 익절하셨고요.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뭐라 했죠? 앞전에 있는 매물대에 고점까지 바라본다라고 해서 우리는 고점까지 바라보고, 장기가 아니라 수익 관점에서 매매하신 분들은 네, 고점 이 고점에서 주가 전부 다 익절하고 나왔다. 근데 여러분들께 영상을 남겨드려야지, 안 그러면 제가 매도 영상은 안 남기거든요. 그러면 제가 맨날 제 영상만 보시는 분들은 아니 저번에도 사라거든 여기서 또 사, 도대체 언제 익절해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매도 영상은 제가 원래 잘 안 남깁니다. 그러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매도했습니다. 저희 매도했고요. 주가 내려올 때 다시 한번 받아볼 건데, 아까 제가 영상에서 뭐라 그랬죠? 양봉에 주가 양봉에 매수할 거다라고 했잖아요. 지금 자리에서는 기술적인 분석 잠깐만 해서 들어갈게요. 보시면 앞전에 매물대를 안 볼 수가 없어요. 주가 뭐예요? 앞전에 매집하는 자리에서 매물대 고점을 터치해줬잖아요. 한번 매집봉을 찔러줬고, 여기 아까 윗꼬리 양봉 보였죠? 윗꼬리 양봉으로 매집봉 찔러서 앞에 있는 매물대 처음으로 도달해주고 지금 두 번째로 또 찔러줬습니다. 그러면 저는 삼지창이라고 아시죠? 주가 처음에 매집봉 뜨고 두 번째 이 매집봉 얘를 매집하고 세 번째 매집봉이 뜬 다음에 여기서 주가 눌러주면 내려온 길 저점과 고점이 중심가를 깨지 않고 주가는 반등한다. 그러면 지금 몇 번째요? 삼지창으로 치면 자, 첫 번째 찔러줬고요. 지금 두 번째 찔러줬습니다. 그러면 눌러줄 때 다시 한번 세 번째 올라오겠죠. 그러면 실제 여기를 돌파해서 나가는 거는 저는 세 번째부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당연히 익절하고 눌러줄 때, 이건 제 시스템 원칙적이니까 지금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저도 사실 고민이 많습니다. 아, 오늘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서 고민이 많아요. 그러나 원칙을 항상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서 뭐 한다? 양봉이 만들어지면 양봉 때 매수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양봉에 매수하면 저점을 깨면 안 됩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하려는 구간은 어디예요? 지금 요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하려고 해요. 너무 박스가 너무 크다. 이렇게 쫙 줄일게요. 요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매수 진행할 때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주가 반등할 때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참고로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참고로 제가 여기 매수 타점 왔을 때 장중에 실시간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면 6시 이후에 영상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도 손해, 구독자님들도 한 템포 늦게 대응하셔야 되니까 구독자님들도 손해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한미약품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이 나올 때 한미약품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주가 반등할 때도 앞전에 있는 매집봉을 세 번째 돌파할 때는 주가 반등하면서 돌파가 나올 거거든요. 급등 나올 겁니다. 이 자리에서도 우리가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한미약품 뭐 50만원 자율 매도, 50만원 절반 매도 이런 식으로 매도 관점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26년도에 한미약품 어떻게 된다고요? 날아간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뭐예요? 앞전에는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자리니까 주가 상승할 때 우리 상승분까지 보려고 합니다. 아니면 오늘 종가 매수할 수도 있어요. 지금 아직 종가가 나오진 않았는데 종가가 보세요. 오늘 어제 음봉이죠. 오늘 음봉으로 끝났단 말이에요. 이 종가가 양봉으로 바뀌면 종가 매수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거래가 너무 적어요. 그래서 아직 제가 볼 때는 오늘 종가가 아니라 월요일날, 아마 월요일날 양봉 만들어준 매수 관점으로 들어갈 거니까요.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개를 해놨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공개해놨으니까 위에 번호로다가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한미약품 장중에 실시간으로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타점 알려드리고요.
상승해서 익절할 때도 익절 관점에서 어디서 익절할지, 절반 익절할지, 전부 익절할지 모두 여러분들께 문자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미약품 관련해서 뉴스들 잘 나오고 있거든요. 이 뉴스 아마 제가 여러분들보다 좀 더 빨리 받아볼 거예요. 뭐 텔레그램도 쓰는 것도 있겠지만 장중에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영상을 알림으로 받아봅니다. 영상이 아니라 그 소식을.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수급 이렇게 체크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수급 들어오는 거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펀드에서 산다는 거는 계속 지속적인 투자가 일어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아쉽긴 해요. 지금 제가 털어낸 게 아쉽긴 하기 때문에 지금 들고 계신 분들도 아마 아리송할 겁니다. 팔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근데 저는 원칙적으로 한 거예요. 저 혼자 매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혹여라도 손실을 보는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제가 옆에 관심 종목도 있죠. 관심 종목에 대해서도 타점이 나올 때, 그 다음에 소식이 있을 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소식 전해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왜 무료로 진행을 하냐? 제가 구독자 10만을 목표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10만 목표로 유튜브 채널 개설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한 게 여러분들께서 벌써 구독을 해서 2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만큼 저를 신뢰한다는 거잖아요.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자, 구독자 2만 명 달성해서 이 구독자 2만 명 달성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 차트는 안 뜨는데 잠깐만요. 요거 설정 다른 차트 한번 볼게요. 제 신호 검색기 이렇게 띄웠는데요. 자, 이 신호 검색기가 뭐냐면 눌림 타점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신호 지금 제가 원래 300만 원짜리인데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보시면 되냐? 주가 이렇게 한번 쭉 당겨서 볼게요. 보면 주가가 뭐예요? 부담 없는 바닥 구간에서 주가가 뜨죠. 그러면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언제 하시면 되냐? 자, 요거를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좀 확대를 해서 보면, 자, 이 스윙 계좌 하나 만드시고요. 5% 이상 주가가 상승할 때, 네, 자동 익절하게끔 네, 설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키움증권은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5% 설정해 놓으면 매매가 되니까요. 여행을 간다, 아니면 장중에 내가 집중하지 못한다, 혹은 내가 그래도 수익하는 계좌는 수익권으로 계속 만들어주는 계좌는 하나 만들어 놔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이 신호가 나오면요, 5% 만들어 놓으라고 했죠. 자, 수익 그냥 신호 나오면 매수하세요. 신호 나오고 매수하면 주가 반등합니다. 그냥 신호 나오고 매수하면 다행히 지금 5% 이상 수익 났죠. 그러면 매도 돼 있을 거예요. 신호 나올 때 그냥 매수하시고 반등할 때 그럼 5% 이상 수익 나면 그냥 익절 돼 있을 겁니다. 자, 보세요. 제가 이걸 왜 만들었냐면 저도 사람인지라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잖아요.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면 저도 쫄려요. 그러면 아, 여기가 타점, 눌린 타점인데, 아, 눌린 타점인데 못 사요. 근데 직관적으로 이렇게 신호가 딱 나오면 아, 그래, 여기 타점이구나, 신호 타점이구나 하고 매수를 하게 됩니다. 매수를 하면 뭐예요? 주가 이렇게 5% 이상만 상승하면 되잖아. 매수하고 바로 바로 이렇게 일주일 만에 여러분들 이렇게 10% 이상 수익이 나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신호 나온 거 종목 사놓고 그냥 여행 갔다 오면 팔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 무료 이벤트 중이니까요. 위에 전화번호 있죠? 010-3953-8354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릴 겁니다. 답장 이렇게 설정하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요. 요거대로 설정 따라 하시면 되겠고요. 이 신호 검색기는 여러분들 제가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다른 종목들도 잠깐 보면 얘도 보면 주가 신호 나오고 매수하면 계속 상승하죠. 뭐 60% 이상 가네. 그러니까 뭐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뭐 10% 이상 설정해놔도 되겠죠. 자동 매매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이 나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그냥 저 따라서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냥 매매하시면 돼요. BHI가 아니고 한미약품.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요거 신호 나올 때 매수하시면 되니까요. 요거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신호 검색기는요, 여러분들 제가 문자 오는 거 모아서 보내드리다 보니까 2주에서 3주 정도 있다가 발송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벤트는 금방 끝날 거기 때문에 지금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공을 해드릴 것 같습니다. 자, 이거 30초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30초에 여러분들 계좌가 바뀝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신호라고 미루지 마시고 지금 30초 잠깐 투자하셔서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방금 보여드렸지만 다른 종목도 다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상관없이 다른 종목 전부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요거 제가 삼성전자 대표적인 삼성전자 차트 가지고 잠깐 설명하고 갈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10% 20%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3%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7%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13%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5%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3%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3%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7%, 8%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6%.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15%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90%, 95% 정도 확률로, 95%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100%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2천억짜리 종목인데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18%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20% 이런 식으로 13%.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옆으로 또 17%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100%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ICTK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ICTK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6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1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90에서 95% 잘 맞는 건 100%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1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별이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14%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6에서 7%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010 네, 3953 8354 번호로 네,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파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락을 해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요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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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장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자, 한미약품 오늘은 제가 내용 좀 잘 간략하게 좀 길게 설명하지 않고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주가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안에서 박스를 치면서 주가는 횡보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주가 뭐예요? 요거 이탈하면 손절하지, 이런 관점이 아니에요. 다시 한번 눌림이 올 때 제가 항상 보는 건 장대양봉의 시가, 앞전에는 매물대를 장악해준 반등이 나왔던 돈을 가장 많이 썼던 시가 초입 부분이 뭐라 그랬죠? 눌림이 왔을 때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눌림 타점에서 누구든 매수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1차 매수, 2차 매수하면서 눌림에서 매수하면 주가 1차 했죠, 2차 했죠, 평단이 여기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얘기했죠? 고점과 저점, 중심가의 저점 내려온 길이, 그러니까 저점과 고점이 눌림, 그러니까 저점, 이게 안 나온다. 그러니까 눌러주면 주가는 고점과 저점까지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결국엔 뭐가 나와요? 반등이 나와요. V자 반등이 나오는데 어디까지 나오냐? 반등이 네, 중심가까지 나옵니다. 주가가 저점과 고점 상승하고 또 눌러주게 되면 고점과 저점 눌러주게 되면 만약에 여기까지 떨어졌다 하면 반등이 나와요. 평단이 여기잖아요. 그러면 수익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점과 저점의 중심가까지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고, 박스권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박스 치다가 결국 뭐예요? 주가는 더 한번 급등이 나올 겁니다. 왜? 앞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해준 자리고, 아까 제가 30창 얘기했죠? 한 번 찔러줬고 두 번 찔러주고 세 번째 찔러줄 때 바로 돌파, 아니면 횡보하다가 돌파 나온다라고 했죠. 돌파 나오면 앞전에 있는 매물대 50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조금 어렵다, 제 설명이 좀 어렵다, 아니면 혼자 하기 무섭다, 아니면 나도 여기 구독자가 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네, 열려 있으니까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잊지 마시고 이 전화번호 010-393-8354번으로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바닥에서 나오는 요 신호 검색기요. 주가 반등, 반등, 반등 이렇게 나오니까 요 신호 검색기도 지금 이벤트 기간 지금 30초만 쓰시면 됩니다. 30초 사용하셔서 신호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모두 무료일 때 이벤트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